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영상이고요. 또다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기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사월에 정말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전부 말씀드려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매수 타점이 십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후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자, 영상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중요한 가격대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십만 원, 정확히는 구만 팔천구백칠십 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거래량이 실린 이 장대 양봉의 저점, 저점을 현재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매수 시그널이 나온 상황은 아니지만 이 가격 기준으로 매수 맥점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내용 계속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것과 달리 지금 최근 삼월 중순부터 사월까지도 장이 약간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살짝 지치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걱정하신 분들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언제나 시장은 반복이 됩니다. 시장이 마치 죽을 것처럼 하락하다가도 가장 어두운 순간에 동이 트는 것처럼 한순간에 시장도 확 살아난다는 것이고요. 자, 혹시라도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자, 이런 순간들 극복하면 분명히 좋은 날들 찾아올 것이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 시장은 어느 정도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작년, 재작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벌써 코인 부자들이 탄생했다는 소식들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모든 시장은 삼, 사 년 주기로 큰 상승이 나오는데, 자, 올해가 바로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고요. 조금만 용기 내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에스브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일단 비트코인 에스브이 말고도 다른 이름의 비트코인이 붙어있는 코인들, 비트코인 캐시라던가 비트코인 골드, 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있죠. 이런 종류의 코인들은요, 비트코인에서 하드 포크가 된 코인들입니다. 자, 이 포크라는 건요, 우리가 식사할 때 쓰는 포크에서 유래된 게 맞는데요. 기존의 소스 코드를 가지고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독립된 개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기존 버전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시스템을 갖춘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문제점들, 느린 전송 속도, 데이터 용량 크기, 뭐 이런 문제점들을 개선을 해서 독립적으로 탄생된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생겨난 코인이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고요. 두 번째로 하드 포크돼서 생겨난 코인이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세 번째는 비트코인 골드가 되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은 비트코인 에스브이, 골드, 캐시 모두 따라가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흐름 보시게 되면 육십만 원대부터 이만 원대까지 엄청 떨어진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준 시장에 몇 안 되는 코인입니다. 현재는 저점 대비해서 상당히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자, 이때와 비교한다면은 그렇게 올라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지켜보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볼 만하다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그리고 아무리 종목이 크게 간다고 하더라도 이 매수 타점을 잘못 잡게 되면은 종목이 흔들릴 때마다 홀더분들의 멘탈도 흔들리면서 수익을 제대로 못 보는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현 시점 구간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먼저 현재 가격의 위치가 무릎인지 어깨인지 머리인지 알아야 되고, 파동상 현재 위치는 어디인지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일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일, 이, 삼, 사, 오, 팔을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일, 이, 삼, 사, 오, 팔로 구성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이후에는 하락 삼 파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입을 해보면 확실히 시월 이때부터 시작된 상승 파동이 일월에 마감이 되었죠. 그러고 나서 하락 삼 파가 올해 일월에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일, 이, 삼, 사 파까지 진행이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충분히 상승 오 파를 계속해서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볼린저 밴드, 그 중에서도 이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굉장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결국에 이때 반등도 결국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반등을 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꼭 설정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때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지지가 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잠시 이탈하는 듯 했지만 결국에 다시 한번 기준봉 세우고 나서 반등이 상당히 나와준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은 긍정적인 요소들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제가 볼린저 밴드 이격이 벌어진 상황에서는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이격을 정말 많이 좁힌 상황이 됐죠. 지난 일월 말과도 상황이 비슷하게 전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종목 꼭 집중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면 또다시 삼각수렴이 진행이 되고요. 이후에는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이 기대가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지난 삼월 중반 이때가 바닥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직까지는 앞으로 갈 자리가 많다고 보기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작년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그리고 올해 여러 차례 매수 맥점이 나와준 종목이고요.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도 십만 원 부근에서 저점을 만들고 타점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매수 맥점의 시점 놓쳐서 수익을 못 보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